썰녀. 이 여성은 이탈리아 밀라노 출신의 스물네 세 라비니아 우드워드입니다. 그녀는 누가 봐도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머리까지 똑똑해 그야말로 엄친아였죠. 그녀는 영국 옥스퍼드에 있는 대학교로 다니게 됩니다. 그녀는 성적이 우수하였고 심장외과 의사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의학 저널에 기사도 실렸으며 모든 옥스퍼드 의대생들이 삼 학년에 치르는 임상 전시험을 그녀는 일 년 안에 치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유학생활 도중 알코올 및 마약에 중독되기 시작합니다. 성격은 점점 어두워졌고 페이스북에 자신의 누드 사진을 올리기도 했죠. 그녀의 친구는 그녀는 옥스퍼드에 간 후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마약에 중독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녀가 페이스북에 올린 누드 사진은 제가 함께 학교에 다녔던 소녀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이었어요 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녀는 코카인에 중독되어 치료하기 위해 재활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 사 개월 동안 암에 걸렸다고 거짓말을 하기도 했죠. 그녀는 점점 더 폭력적인 사람이 되었고 대학교 동료들에게도 난폭하게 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통제할 수 없는 마약으로 인해 체중 증가와 감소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에스엠 성향의 성격이 되어 과격한 복장을 선호하며 비디에스엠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후 우드는 틴더를 통해 케임브리지 대학생 토마스 페어크로와 만나게 됩니다. 토마스는 그녀를 만나러 가기 위해 옥스퍼드 대학교를 찾아갔습니다. 이때 우드는 코카인과 알코올 중독으로 제정신이 아니었고 이때 토마스가 우드에게 너희 어머니에게 연락을 해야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얘기를 듣자마자 화가 굉장히 많이 난 우드는 토마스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빵칼로 그의 다리를 찔렀습니다. 이어서 노트북과 유리, 그리고 잼병을 그에게 난데없이 던졌습니다. 토마스는 여자친구가 약을 많이 복용해 제정신이 아니라며 신고하였고 우드는 체포됐습니다. 우드는 토마스에게 불법적으로 상처를 입힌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감옥에서 면죄부를 받았고 대신 십 개월의 징역형과 십팔 개월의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판사는 의대생인 우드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젊은 여성이며 감옥 생활이 심장외과의가 되려는 그녀의 꿈을 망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것은 일회성이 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당신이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고 당신은 그에게 연락하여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당신은 또래에 비해 걸맞지 않는 미성숙함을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매우 지적이고 총명합니다. 판사가 그녀에게 집행유예를 선고한 이유입니다. 우드는 판사에게 고맙습니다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판사의 판결에 학대폭력 피해자 자선단체는 이것은 남성에 대한 심각한 학대가 분명하다. 동정은 우드가 아니라 토마스에게 해야 한다. 판사는 여성에 대한 가정폭력보다 남성에 대한 가정폭력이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라며 판사를 맹비난했습니다. 자선단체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로부터 항의가 일어났는데 주요 이유는 우드가 의과대생이 아니라 노동계층이었으면 결과가 달라지냐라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드는 집행유예를 십팔 개월이 아닌 십 개월로 변경해달라는 소송까지 냈습니다. 하지만 우드의 소송은 기각됐죠. 우드는 재판 후에 자발적으로 학교를 자퇴했고 형기가 끝날 때까지 옥스퍼드에 돌아올 일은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드는 이탈리아에 있는 부모님의 별장으로 돌아갔는데 러시아 억만장자의 아들을 만나 그와 연애를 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현재 런던에서 이백만 파운드의 호화로운 켄싱턴 아파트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또한 약물 재활 치료를 받으며 성격에 상당한 변화를 야기시켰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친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다시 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영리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아무도 화를 조절할 수 없는 사람에게 치료를 받고 싶어 하지 않죠. 우드는 이 모든 것이 잊혀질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 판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완전 불평등하다고 확신합니다. 그녀가 만약 예쁘고 똑똑한 백인 여자가 아닌 시덥잖아 보이는 남성이었다면요? 같은 판결이 나왔을까요? 그녀는 하마터면 살인을 저지를 뻔도 했습니다. 근데 감옥 면죄부에 집행유예 십팔 개월은 그야말로 솜방망이 처벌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죠. 저 판사는 무엇을 보고 일회성이라고 확신했으며 총명한 것이 판결과 무슨 상관이죠? 죄를 지었으면 합당한 죄값과 합당한 기간의 사회격리가 필요한 겁니다. 저런 여자가 정말 의사가 되어서 우리를 치료한다고 생각하니 소름이 끼칩니다. 결론.